눈은 마음의 창이다. 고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 말처럼 사람의 눈빛은 그 어떤 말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겉으로는 웃고 있는 사람인데 왠지 모르게 눈빛이 차갑고 불편하게 느껴졌던 순간. 반대로 말없이 마주한 눈빛 속에서 따뜻함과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졌던 기억도 있으실 겁니다. 우리는 말과 표정, 행동은 얼마든지 꾸밀 수 있지만 눈빛만큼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어른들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람을 보려거든 눈빛을 먼저 봐라. 오늘 노후산책에서는 바로 그 눈빛 속에 숨겨진 본성과 인생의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미처 몰랐던 눈빛의 다섯 가지 진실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사람의 눈빛을 읽는 지혜로운 산책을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눈빛은 무의식을 드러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말로는 분명히 괜찮다는데 이상하게 눈빛이 마음에 걸리는 사람, 또는 겉으론 친절한데 어쩐지 눈빛이 차갑게 느껴졌던 순간. 그게 바로 사람이 무의식적으로 드러내는 신호입니다. 심리학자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무의식은 말보다 행동 그리고 눈빛에서 드러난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대화를 나누지만 사실 상대방의 진짜 속마음은 말이 아니라 말과 말 사이의 눈빛과 행동에서 읽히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거짓말을 할 때 눈이 말해버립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밝혀진 사실인데요. 사람이 거짓말을 할 때 본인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행동한다고 생각하지만 몸과 눈은 무의식적으로 반응한다고 합니다. 시선을 피하거나 눈동자가 좌우로 자주 움직이거나 눈 깜박임이 평소보다 많아지기도 하죠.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우리 동네에 말솜씨 좋은 김 사장님이 계셨어요. 처음 보는 사람들은 다 그분 말을 믿고 따라갔죠. 그런데 동네 어르신들은 늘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 사람은 말은 번지르르 해도 눈빛을 보면 알지. 영 불안해. 결국 시간이 지나니 그 말이 맞더군요. 사람의 눈빛은 아무리 숨기려 해도 그 속마음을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심리학이 알려주는 눈빛의 비밀. 미국의 한 연구에서는 거짓말 탐지기보다 사람의 눈동자 움직임이 더 정확하게 진실을 말해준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프로파일러나 수사관들도 상대를 신문할 때 말보다 눈빛과 시선 처리를 더 유심히 본다고 해요. 즉, 사람의 눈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속마음과 생각을 그대로 보여주는 무의식의 창인 셈이죠.
우리 일상에서도 사실 이런 심리는 특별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우리 일상에서 자주 마주치게 됩니다. 자식이 아무 일 없어라고 말해도 눈빛이 어딘가 불안할 때, 친구가 괜찮다고 웃지만 눈빛이 어두울 때, 누군가 믿어달라고 말하지만 눈빛이 흔들릴 때, 그럴 땐 굳이 더 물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눈빛이 먼저 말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눈을 봐야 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때 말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눈빛을 살펴보세요. 그리고 거울 속 내 눈빛도 가끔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눈은 내 마음이 드러나는 창이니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눈빛 속에는 단순히 무의식만 담긴 게 아닙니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 역시 순식간에 눈을 통해 드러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그럼 이어서 감정이 어떻게 눈빛에 나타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감정은 영 점 이 초 만에 눈에 나타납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 숨길 수 있어도 감정만큼은 숨기기 어렵다고 하죠. 왜냐하면 감정은 우리가 의식하기도 전에 순식간에 눈빛을 통해 먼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폴 에크만 박사는 사람의 얼굴, 특히 눈 주위 근육이 가장 솔직한 감정 신호라고 밝혔습니다. 그 연구에 따르면 사람이 어떤 감정을 느끼면 단 영 점 이 초 만에 눈에 그 감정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감정을 숨기려고 해도 눈빛만큼은 그 순간을 속일 수 없다는 거죠. 진짜 웃음과 가짜 웃음의 차이. 혹시 이런 사람 보신 적 있으신가요? 웃고는 있는데 어쩐지 마음이 불편해지는 사람. 입꼬리는 올라가 있지만 눈은 전혀 웃고 있지 않은 그런 모습 말이에요. 에크만 박사는 이것을 가짜 미소라고 했습니다. 진심으로 웃을 때는 눈가 근육이 함께 움직여서 눈가에 자연스럽게 주름이 생기고 눈빛이 부드러워진다고 해요. 반대로 억지로 웃을 때는 입만 웃고 눈빛은 차갑거나 피곤해 보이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저 사람 웃고 있는데 왜 어색하지? 하고 느끼게 되는 거죠. 우리 주변의 눈빛. 제가 아는 민숙 씨 얘기를 하나 해볼게요. 동네 모임에서 늘 사람들 앞에서 환하게 웃던 분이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평소처럼 웃고 계신데 눈빛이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평소에 그 따뜻한 느낌이 아니라 어딘가 모르게 흐릿하고 지쳐 보이는 눈빛이었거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자식 걱정에 며칠째 잠을 못 이루셨더라고요. 이처럼 사람의 감정은 아무리 숨기려 해도 눈빛에서 금세 드러나게 됩니다. 눈은 마음의 온도계. 여러분, 눈빛은 마치 마음의 온도계와도 같습니다. 기쁜 사람은 눈빛이 반짝이고, 슬픈 사람은 눈빛이 흐리고, 화난 사람은 눈빛이 날카롭고, 사랑하는 사람을 볼 때는 눈빛이 부드러워지죠. 심지어 아무 말 없이 눈빛만 마주쳐도 상대방의 감정 상태를 느낄 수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눈빛이 말을 건네는 순간 입은 침묵해도 된다. 감정을 읽는 법, 그리고 전하는 법. 오늘 하루 사랑하는 사람의 눈을 바라보며 그 속에 담긴 마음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하나 궁금해지지 않으신가요? 그 사람의 눈빛에는 단지 감정만 담겨 있을까? 사실 눈빛은 순간적인 감정뿐 아니라 그 사람의 성격과 성향, 그리고 살아온 태도까지 비춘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눈빛으로 성격을 읽는 법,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세 번째, 눈빛은 성격과 성향을 비춘다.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를 만날 때 그 사람의 말투, 표정, 옷차림을 보고 첫인상을 판단하곤 합니다. 하지만 진짜 그 사람의 성격과 본래 성향은 어디에서 드러날까요? 바로 눈빛입니다. 눈빛이 보여주는 성격. 사회심리학에서는 눈빛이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서 그 사람의 기본적인 성향과 태도를 비춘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당당한 사람은 시선을 자연스럽게 마주치고 불안한 사람은 시선을 자주 피합니다. 공감 능력이 높은 사람은 상대의 눈을 오래 바라보며 의심이 많은 사람은 눈빛이 날카롭고 흔들리는 경우가 많죠. 이건 단순히 그날의 기분 때문이 아니라 평소 그 사람이 세상을 대하는 기본 태도가 눈빛에 스며든 겁니다. 일상 속 눈빛으로 본 성격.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동네로 새로 이사 온 분이 계셨는데 겉보기엔 조용하고 말도 예의 바르게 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때마다 눈빛이 계속 주변을 살피고 상대방을 곧바로 바라보지 못하는 모습이 보였죠. 몇 번을 지켜보니 그분은 원래부터 타인을 쉽게 믿지 못하는 성격이더군요.
항상 경계심이 몸에 밴 거였어요. 반대로 우리 모임의 성희 언니는요. 처음 만나는 사람이라도 눈을 편안하게 마주치고 상대방이 말을 할 때 따뜻한 눈빛으로 끝까지 바라봐줍니다. 그래서일까요? 누구든 성희 언니와 얘기하면 마음이 열리고 자연스럽게 신뢰가 생겨버립니다. 이처럼 눈빛 하나만 봐도 그 사람이 열린 사람인지 혹은 마음의 문을 굳게 닫고 있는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눈빛은 평생 쌓인 습관. 여러분, 눈빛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왔는지, 어떤 인간관계를 맺어왔는지가 오롯이 담기는 게 바로 눈빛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의 성격은 눈빛에서 가장 먼저 노출된다. 처음 만난 사람과 짧은 대화를 나눌 때 말보다 눈빛을 보면 그 사람의 성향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당신의 눈빛은 어떤가요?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나는 사람을 만날 때 과연 어떤 눈빛을 보내고 있을까요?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끼는 눈빛인지, 아니면 무심하거나 어딘가 날카롭게 느껴지는 눈빛인지. 눈빛은 말보다 먼저 상대방에게 내 마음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 눈빛 하나가 관계의 시작을 좌우하기도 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쯤 되니 또 궁금해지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눈빛 속에 담긴 건 단지 성격뿐일까요? 사실 눈빛은 순간의 감정이나 성격을 넘어서 그 사람이 어떤 인생 태도로 살아왔는지까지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시선 처리와 눈빛에서 드러나는 인생의 깊은 이야기를 다음에서 이어서 나눠보겠습니다. 네 번째, 시선 처리에서 인생 태도가 드러난다. 여러분, 사람의 눈빛이 단지 감정이나 성격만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셨다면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눈빛과 시선 처리에는 그 사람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며 살아왔는지, 즉, 인생을 대하는 태도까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눈빛은 마음의 습관이다. 프랑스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타인의 시선 속에서 나는 나를 발견한다. 우리가 어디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또 사람들과 눈을 어떻게 마주치는지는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그동안 쌓여온 마음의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늘 고개를 숙이고 시선을 피하는 사람은 세상을 두려움과 방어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며 살아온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담담하고 부드럽게 시선을 맞추는 사람은 세상을 신뢰하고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가 몸에 밴 사람일 가능성이 크죠. 한 젊은이의 눈빛에서 예전에 버스 안에서 본 젊은이가 생각납니다. 어르신께 자리를 양보하라는 말에 목소리는 당당한 척했지만 눈빛이 자꾸 흔들리더군요. 그 모습에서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저 젊은이는 겉으로는 강한 척하지만 사실 속마음은 늘 세상과 싸우듯이 살아온 게 아닐까 하고요. 이처럼 시선 처리 하나에도 그 사람이 세상과 맺어온 관계, 그리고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눈빛에서 드러나는 두 가지 태도. 심리학에서는 시선 처리로 사람의 두 가지 태도를 구분하기도 합니다. 일. 방어적 시선. 쉽게 시선을 피하고 상대를 의심하거나 긴장하는 태도. 이런 사람은 대체로 세상을 경계의 눈으로 바라봐왔습니다. 이. 개방적 시선. 눈빛이 부드럽고 상대와 자연스럽게 시선을 주고받는 경우. 이런 사람은 세상과의 관계에서 신뢰와 여유를 배운 사람이죠. 여러분은 어떤 시선을 가지고 계신가요? 나의 시선이 머무는 곳. 눈빛은 단지 보는 기능을 넘어서 내가 세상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늘 불만과 불안을 바라보는 시선인지, 아니면 감사와 여유를 담은 시선인지. 어쩌면 우리의 행복과 관계의 질도 바로 이 눈빛과 시선 처리에서 시작되는 게 아닐까요? 그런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의 눈빛은 나이가 들수록 더 깊고 진하게 변화한다고 합니다. 살아온 세월 동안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봤는지가 그대로 눈빛에 쌓여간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나이 들수록 달라지는 눈빛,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인생의 흔적에 대해 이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눈빛은 나이가 들수록 깊어진다. 여러분, 사람의 눈빛은 단지 순간의 감정이나 성격만을 담는 게 아닙니다. 살아온 세월, 그리고 그 세월 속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봤는지가 조금씩 천천히 그 눈빛 속에 쌓여갑니다. 세월이 만든 눈빛. 독일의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눈빛에는 그가 사랑해온 만큼의 따뜻함이 담긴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표정은 주름으로 바뀌고 목소리는 조금씩 작아지지만 눈빛만큼은 오히려 더 많은 이야기를 품게 됩니다. 어떤 이는 세월이 흐를수록 눈빛이 더 부드럽고 온화해지죠. 반면 누군가는 눈빛이 점점 메말라가거나 날카로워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마음이 쌓여 눈빛이 된다. 답은 바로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에 있습니다.
늘 감사하고 사랑을 나누며 살아온 사람은 눈빛에서 자연스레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불평과 불만, 미움 속에 살아온 사람은 눈빛이 점점 굳어지고 차가워지기 마련이죠. 이건 억지로 꾸밀 수도 감출 수도 없습니다. 눈빛은 평생 쌓아온 마음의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주변에서 본 눈빛의 차이. 저희 동네에 두 분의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한 분은 늘 세상 살기 힘들다, 남들은 다 나보다 잘 산다며 불평을 입에 달고 사셨죠. 그분과 눈이 마주치면 괜히 마음이 무거워지곤 했습니다. 반대로 다른 한 분은 작은 일에도 고맙다, 덕분이다를 입에 달고 사셨죠. 그분의 눈빛은 마주보기만 해도 참 편안하고 따뜻했어요. 두 분 다 같은 세월을 살았지만 눈빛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내 눈빛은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을까? 여러분, 지금 거울을 보면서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 눈빛은 어떤 세월을 담고 있을까? 혹시 모르게 지친 마음, 미움, 후회 같은 것들이 내 눈빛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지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눈빛은 오늘부터라도 바꿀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말을 하고 좋은 것을 바라보고 감사한 마음을 쌓아간다면 우리의 눈빛도 서서히 변하기 시작할 겁니다. 마무리하며 당신의 눈빛이 곧 당신입니다. 여러분, 오늘 눈빛이라는 주제로 함께 걸어봤습니다. 눈빛은 무의식을 드러내고 감정을 숨기지 못하며 우리의 성격과 태도, 그리고 인생의 흔적까지 모두 담고 있었습니다. 결국 눈빛은 말 없는 자기소개서와도 같습니다. 사람을 볼 때 말보다 눈빛을 먼저 보라는 이유가 여기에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어떤 눈빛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갈지 오늘 이 순간부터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눈빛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신뢰를 주며 따뜻함을 전하는 빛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노후산책이었습니다. 오늘의 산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눈빛처럼 빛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